저희 홈페이지로 일단 들어와 주시고요. 홈페이지 하단을 보시게 되면요, 로그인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눌러주시게 되면요, 실제 선생님이 그 인증할 수 있는 인증번호 창이 뜨고요. 인증번호를 갖다가 학원용으로 넣어주시게 되면요, 원장님 학원에 선생님들이 로그인을 할 수 있는 선생님 페이지 로그인 화면이 뜹니다. 자, 그럼 여기 있는 여기에 선생님 성함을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밀번호는 초기 세팅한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선생님 페이지로 로그인이 가능하세요. 자, 로그인을 해서 들어가게 되면요, 실제 첫 화면에는 학생, 이제 선생님한테 배정되어 있는 반들이 쭉 뜨게끔 되어 있고요. 그 반 중에 하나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그 반에 들어있는 학생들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학생들을 쭉 뜨게 되어 있는데, 강다연이라는 학생에 대한 기록들이 어떻게 보이나 볼까요? 초등학교 사 학년 학생이고요. 실제 이 친구의 진도바가 보이죠? 네, 직관적으로 진도바를 풀림과 나우를 비교해서 보실 수 있으시고요. 진도는 느리지 않은 상태네요. 그리고 진도 진행률은 전체 백 중에 육십 퍼센트 정도가 진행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당일날 화-, 확인해야 될 테스트들에 대한 현재 남아있는 문항수들인데, 이 친구는 현재 다 풀어서 밀린 게 전혀 없는 친구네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풀었던 하루 정답률입니다. 그러니까 하루 동안 풀었던 문제들의 정답률이 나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에는 어머님들한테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결과지와, 그러니까 테스트에 대한 결과지와 그 다음에 기간에 대한 에이블 학습 이력의 통계치로 나와 있는 보고서를 볼 수 있는 버튼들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실제 눌러서 들어갈 수 있는 버튼은 요 두 가지와 요 두 가지만 눌러서 들어갈 수 있고요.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럼 하나씩 볼게요. 일단 어떤 아이한테 메시지나 학부모한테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으면 코멘트 작성을 눌러서 메시지를 갖다가 직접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메시지 작성은 원하시는 날짜를 선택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말머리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메시지를 어떤 과정에 보낼 건지 과정 선택을 하시고요. 뭐 이 친구는 과정이 하나밖에 없어서 지금 하나만 선택하면 되지만 실제로 여러 과정을 동시에 하는 친구들은 어떤 과정이 될지 선택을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거기에 필요한 뭐 메시지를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메시지에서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코멘트는 저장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 저장된 내용은 코멘트 목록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목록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실제 목록이 이렇게 뜨고요. 이 목록에서 지금 이게 방금 작성한 거네요. 이 내용에서 추가 내용을 쓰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해서 여기다 추가 내용을 얼마든지 쓰실 수 있으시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저장 버튼을 누르면 이 내용은 저장이 될 거고요. 이 내용을 없애고 싶다 그러면 이 여기서 바로 삭제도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삭제하겠습니다.
그래서 삭제를 해주시게 되면 이 내용은 사라지게 되어 있을 거고요. 남아있는 것들도 마찬가지 얼마든지 이 상에서 수정이 가능하시고요. 실제 여기 나와 있는 이 코멘트들 같은 경우에는 요 해당하는 날짜에 맞게끔 에이블 보고서에 자동으로 첨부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 결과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요? 결과 버튼을 클릭을 해보시면 실제 이 친구가 봤던 모든 시험에 대한 결과지가 나오는데요. 요거는 아이가 온라인상으로 진행을 했던 등급 유지 테스트, 쉽게 말해서 학교 시험이랑 똑같은 중간 기말 범위로 나와 있는 등급 유지 테스트에 대한 결과들입니다. 그래서 대략적인 점수와 등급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세부적인 내용을 보고 싶다라고 하면 성적표 보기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세부적인 내용들을 보실 수 있는 성적표가 화면에 뜨고요. 실제 이 친구가 맞았던 점수와 등급, 그 다음에 단원별 점수와 등급들, 그래서 이제 어디를 make up 해야 될지를 확인할 수 있고요. 실제 그럼 이 친구가 틀린 문제는 뭔지에 대한 틀린 문제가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본인이 쓴 답지와 그 다음에 실제 정답, 그러니까 본인이 입력한 값이고 정답입니다. 이 친구는 다 맞았기 때문에 실제 틀린 문제가 색칠되어 있지는 않은데요. 틀렸다라고, 이 문제를 틀렸다라고 하면 이 문제가 아마 색칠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까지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뭐 좀 점수가 안 좋은 거 하나 볼까요? 요거 보게 되면 아마 틀린 문제 기록이 여실히 보이실 거예요. 예, 이렇게 다 눈에 훤히 띄시죠? 그리고 어떤 답을 입력해서 틀렸는지까지 정확하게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을 어머님한테 발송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알림 보내기라는 바-, 버튼이 있죠? 발송 완료라고 써 있는 건 알림 보내기 버튼을 눌러서 발송이 완료된 겁니다. 이 친구 보니까 선생님이 사십구 점 맞은 거는 발송을 안 했고요. 그래서 첫 번째 똑같은 난이도의 첫 번째 시험은 발송을 안 했고요. 같은 난이도의 두 번째 시험은 메이크업을 해서 백 점을 만드셨나 봐요. 그래서 이 일날 보고 나서 오 일날 발송했던 기록이 남아있네요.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정확하게 선생님의 아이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모니터링이 가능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애가 문제를 어떻게 풀었는지 세부 정보들을 보시고 싶다라고 하면요. 다시 원래 창으로 나와서요. 세부 정보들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요 초등 스마트 초등 육 다시 일 엘 원 과정, 요 과정을 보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실제 아이 창으로 들어가져서 아이가 푼 모든 문제들과 학습 이력들을 검토해 볼 수 있으세요. 근데 여기는 개념 테스트에 대한 학습 이력이고요. 여기는 일 일 테스트에 대한 학습 이력이고요. 여기 있는 건 쓰리 레이어드 복습 테스트에 대한 학습 이력인데 각각각 들어가서 보시기가 귀찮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편하시라고 오늘 푼 문제라는 걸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푼, 오늘 푼 문제를 들어가시면 여기 보게 되면 쭉 날짜별로 푼 문제들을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가장 최근에 풀었던 걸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들어가서 보게 되면 아이가 당일날 십일월 이일 날짜네요. 이일 날짜로 푼 모든 학습 이력들이 보이게끔 되어 있고요. 실제 이력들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그래서 하나만 들여다보면 이 친구는 이 문제가 처음에 데일리 테스트에서 나왔던 거였고요. 요 초록색 브이 표시가 맞았다라는 뜻입니다. 단번에 맞췄고 시간은 오십이 초를 풀었네요. 그리고 십일월 이일 날짜로 풀었고 본인은 십사를 입력했습니다. 실제 이제 이 문제가 아이가 잘 했다라고 하면요, 뭐 다시 확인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완료 버튼을 눌러서 마침이 됐다라고 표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친구를 실제 확인해봤더니 이 문제가 다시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버튼을 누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이 버튼은 제가 만약에 삼을 눌렀다라고 하면 이 문제를 다시 한 번 더 풀어보는데 세 번 로그인 후에 출제를 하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학원을 방문한 게 세 번이 넘어간 후에 출제를 하겠습니다 라는 뜻이죠. 그러면 보통 주 삼 회로 오는 학원이라고 하면 일주일 후에 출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밑에 있는 내용들도 학습 이력을 보게 되면 빨간색이 뜬 거는 다 틀렸다라는 이력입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푼 게 시월 이십삼일 날 데일리 테스트에서 나왔는데 테스트 풀 때 기회가 두 번이 있어서 그 두 번에 대한 기회를 다 입력했는데 틀린 걸로 나왔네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다시 이십오일 날 오답에서 이 문제를 갖다가 다시 풀어서 맞췄습니다. 물론 선생님한테 질문해서 맞췄다라는 뜻일 거고요. 그래서 이 문제는 십일월 이일 날짜로 쓰리 레이어드에 다시 한 번 더 출제가 됐고요. 그 출제된 것들에 대해서 틀린 이력들이 보이고요. 마지막에는 또다시 선생님한테 물어봐서 맞추게 됐네요. 그러면 이거는 자동으로 다시 쓰리 레이어드로 넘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이가 오답에서 맞춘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쓰리 레이어드에서 다시 풀어서 스스로 맞춰내지 않으면 다시 오답으로 넘어가고, 그거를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맞추더라도 일주일 후에 다시 쓰리 레이어드에서 테스트를 볼 수 있게끔 자동으로 넘어가게 로직을 짜놨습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요. 이 특정 문제를 아이가 끝까지 제대로 풀어내는 것들을 확인을 하겠다라는 거고, 선생님이 일일이 다 계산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다 아이가 풀 수 있게끔 로직이 짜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선생님 뭐만 결정해 주시면 되냐? 여기 나와 있는 일부터 구까지 나와 있는 버튼에 대한 문제만 어, 이 문제는 얘가 정말 제대로 아는 게 맞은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주시고 거기에 대해서 복습을 할지 말지 결정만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에 복습을 안 할 거다 하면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 완료 버튼을 뭐 보류해놨다가 나중에 눌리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학습 이력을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보시면 선생님들 입장에서 학습 이력까지 정확하게 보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나와 있는 기본적인 선생님 기능에 대해서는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위에 있는 버튼들이 보이실 건데요. 이 내용들에서 실제 선생님들이 사용하는 버튼에 대해서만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과정 설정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과정 설정이라는 버튼이 아이 이름 앞에 체크박스를 체크를 해주시고 과정 설정을 눌러주시면 지금 하고 있는 과정에 대한 관리부터 기존에 했던 과정을 활성화할지 비활성화할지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과정을 추가할지 말지에 대한 내용까지를 다 관리할 수 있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이 친구한테 과정을 하나 더 넣어줄 거야 라고 하면 밑에서 과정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자동적으로 과정이 들어가지고요. 이 과정을 어느 정도 로그인 회차 만에 끝낼 것인지를 입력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삼십이다 라고 하면 삼십 번 로그인해서 이 과정을 끝내겠다는 뜻인 거고요. 이걸 그럼 입력하는 기준은 어머님이랑 얘기를 하셔서 이 과정을 갖다가 끝내는데 예를 들어 우리는 두 달이다 라고 하면 우리 학원은 두 달 동안 안에 총 열두 번 오니까 열두 번 만에 끝내면 돼. 그럼 이걸 갖다가 십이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장을 눌러주시면 실제 진도바가 열두 번에 맞춰서 움직이게끔 되어 있고요. 그러면 과정을 그렇게 설정을 해주시고 나면 실제 여기 있는 이 진도바, 자, 요걸 보시게 되면 이 진도바가 이 플랜 자체가 열두 번에 나눠서 움직여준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럼 아이 이 나오는 그 열두 번에 맞춰서 따라오는지 안 오는지에 대한 걸 확인해서 진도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가 아이들 진도 과정 관리를 하는 내용이고요. 근데 마찬가지 또 앞쪽에 이름 앞에 체크박스 체크를 해주시고 등급 유지를 눌러주시면 실제 daily three layered 오답 같은 경우에는 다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 거고요. 등급 유지 같은 경우에는 실제 선생님이 출제를 해주셔야 돼요. 출제라는 거는 버튼 두 번만 누르셔서 등급 유지 체크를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교과 과정은 어떤 걸로 할 건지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과정은 어디로 들어갈지 체크해 주시고, 난이도는 뭘로 선택할지 체크를 해주시고, 이게 첫 번째 시험인지 두 번째 시험인지 아니면 재시험인지 이에 대한 여부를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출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아이한테 출제가 되고 아이 화면에서 등급 유지가 생성이 되고요. 여기 피디에프 파일 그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시험지가 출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등급 유지 버튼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두 개의 버튼 외에 나머지 버튼들은 크게 사용은 안 하시고요. 두 달에 한 번 정도 과정이 완료됐을 때 주간보고서 생성이 있으세요. 마찬가지 이름 앞에 체크박스 누르시고 주간보고서 생성을 누르시면 요거는 원하는 기간을 입력을 하시면 되세요. 두 달이 될 수도 있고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일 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기간 설정을 해서 눌러주시면 거기에 맞게끔 날짜가 기록이 되고요. 요 기간 동안에 해당하는 모든 학습 이력이 주간 보고서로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보고 생성을 눌러주시면 실제 이 보고서가 생성이 실시간으로 이루어지고요. 자, 그럼 이건 바로 어머님한테 보내지는 건 아니고요. 생성된 보고서는 이쪽에는 보고서란으로 들어가시면 확인이 가능하세요. 그럼 여기 밑에 방금 생성한 게 여기 있네요. 십일월 칠일 날짜로 생성되어 있는 이 보고서가 보이시죠? 세부 내용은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될 거고요. 여기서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보고서는 어머님한테 보내기 전에 삭제가 되는 거고요. 알림 보내기를 눌러주시면 실제 요 <clears throat> 버튼을 누르는 순간 어머님한테 어플로 발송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삭제를 해놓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삭제가 됐고요. 마찬가지 백해서 나오시게 되면 원래 메인 페이지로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선생님 페이지에서 선생님의 아이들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를 드렸고요. 이렇게만 따라 하시면 충분히 원에서도 쉽게 에이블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